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변호사 선임비가 왜 경찰 조사 단계부터 필요한지를 말씀드릴게요. 변호사 선임비가 왜 경찰 조사 단계부터 필요할까? 변호사 선임비가 뭐예요? 변호사를 선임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죠. 네. 근데 보통은 2023년 이전에는, 2022년도까지는 경찰 조사 단계는 포함되지 않았어요. 네. 2023년도부터 이제 시작된 거거든요. 네. 경찰 조사 단계. 네. 이게 왜 필요하냐? 사실은 이 변호사 선임비는 이제 운전자 보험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운전자 보험에서 말씀드리는 거죠. 운전자 보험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변호사 선임비는 사실 재판까지 가야 받을 수 있었어요. 네. 재판까지 가야 변호사 선임비를 쓸 수 있었는데, 이게 재판까지 가는 경우가 드물대요. 네. 경찰 조사 단계에서 마무리가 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 얘기는 경찰 조사 단계에서 필요하다는 게 결과적으로 변호사비 쓸 때가 재판 단계까지 갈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경찰 조사 단계에 오히려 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네. 그 얘기는 그러면은 모든 게 거의 경찰 조사 단계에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경찰 조사 단계에서 필요한데 경찰 조사 단계에서는 변호사 선임비를 쓸 수가 없어. 그럼 유명무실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경찰 조사 단계부터 되는 걸로 바뀐 거예요. 네. 이게 실효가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23년 1월부터 경찰 조사 단계를 포함을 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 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노명무실한 거죠. 변호사 선임비가 5천만 원 있다 한들, 예, 재판까지 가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플러스로 24년도에 있잖아요. 2024년도에 변호사 선임비가 이제 변호사님비가 70%가 선지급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선지급이 된다는 거는 내가 원래는 변호사 선임을 하려면 내가 내 돈을 내서 먼저 변호사 선임을 했어야 됐어. 그러고 나서 그 사건이 마무리가 된 후에 세금 계산서까지 나온 거를 받아서 내가 보험사에 청구를 하면 그걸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였다라고 하면은 24년도부터는 변호사 선임은 70%가 선지급되기 때문에 내 돈이 30%만 들어가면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네. 매우 크죠. 만약에 변호사 선임하는데 5천만 원이 들었다라고 하면 그 중에 3,500만 원은 보험사에서 먼저 해주는 거니까 큰 거예요. 네. 3,500만 원은 큰 돈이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22년도까지 들었던 운전자 보험의 변호사 선임비는 선지급도 안 됐죠. 네, 선지급도 안 되고 23년도까지도 선지급이 안 됐어요. 24년도에 이제 선지급이 시행이 된 거라 24년도에 걸로 기존 거였다라고 하면은 바꿔줬어야 됐던 거죠. 네. 그래서 거기다 플러스로 비탑승 중에 사고, 이제 내가 차를 세웠는데 굴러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갑자기 차가 굴러가거나 이런 사고들, 내가 탑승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난 사고까지도 24년도에 보장이 되는 걸로 바뀌었어요. 변호사님비도 됐고요. 비탑승 중에. 네. 비탑승 중에 변호사님비, 벌금, 교사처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죠. 네. 비탑승 중에도 보장을 받게 바뀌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기존보다 매우 좋아진 거죠. 네. 실효성이 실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로 바뀐 거고, 그래서 바꿔야 됩니다. 예. 선지급 되고, 비탑승 중에도 되고, 경찰조사 단계도 되고, 예. 안 바꿔야 될 이유가 있나요? 경찰조사 단계도 안 되고, 선지급도 안 되고, 비탑승 중에도 안 되는 걸로 가져가시겠어요? 아니죠. 바꾸셔야 된다는 거. 가격은 똑같아요. 예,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더 좋은 건데.